자, 자, 일본사. 그냥 하루만에 다 찍죠 뭐. 옷이 같은 거 보니까 같은 날 찍는 거 알고 있겠죠. 아, 이게 또 보니까 화각을 내가 안 맞춰놨네. 지금 화각이 확 넓어졌잖아. 원래 이게 정상인데. <laughs> 자, 개그 쳤어요 방금. 화각이 넓어져가지고 이제 좀 자유롭게 해도 되겠다. 아, 이걸 또 안 맞춰놨을까. 어, 일본은 지금 안 된대. 그대로 놔두고. 자, 좀 더, 이제 좀 덜 답답하죠? 선생님 일부러 쌤 카메라 가지고 찍고 있거든요, 이거. 응? 좀 이렇게 성능이 좋은 건데, 어? 다 잘 나오고 좋은 건데, 이걸. 아이씨, 잠깐만. 자, 잘 되고 있네요. 자, 오늘까지 하는 게, 오늘까지 하는 게, 어, 시험 범위예요. 요까지가 삼 번, 지역국가의 성장 삼 번, 일본사 계속해서 나갑니다. 알겠어요? 페이지는 이게 오십일 페이지일 겁니다. 알겠어요? 오십일 페이지. 어, 내가, 야, 이 오십 페이지 내용 중에도 쌤이 거의 설명 안 한 게, 설명한 게 거의 안 나오네요. 음? 근데 이거 알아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쓸데없는 거 설명하기도 하고. 자, 자, 일본 이제 이게 오십 페이지에서 이제 오십일 페이지까지 내용이 다 들어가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홋카이도. 자, 오늘은 이제 여기 좀 내용이 많은, 많아요. 많지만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일본사 차근차근 쌓아 올리면, 어, 지금 여러분들 막 그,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게 앞부분, 뒷부분 나누다 보니까 뒷부분에 하는 일본사 파트가 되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가 될 겁니다. 뭐, 일단 막부부터 시작하고 있을 거야. 너네 가마쿠라 무로마치 막부. 뭔 말인지 너네 이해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무로마치 막부는 얘기가 나오더라고 보니까. 뭐, 뭐, 북로남해 얘기하면서 아마 얘기하신 것 같은데, 그 파트까지는 내가 갈지 안 갈지 모르, 못 가겠죠, 당연히. 근데 내가 무로마치 막부 정도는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파트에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의 막부가 열리는 시, 시기까지는 얘기하고, 뒷부분에 뭐 가마쿠라나, 아, 가마쿠라 막부까지 얘기하고, 무로마치나 에도 막부는 아마 정윤희 선생님께 어, 좀 기초를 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하고, 일단 일본사는 쌤이 가마쿠라 막부까지는 정리해, 정리해 줄게요. 자, 우리가 이제 일본사를 이제 조금 이제 다루기 시작했는데 계속 나가겠습니다. 아, 이제 배경은 지난 시간에 했던 거는, 자, 삼 세기에서, 삼 세기에서 육 세기에 해당되는 일본의 발전 과정을 같이 본 거예요. 잠깐 복습하자면, 자, 우리 딴 거 필요 없고요. 사 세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일본의 어떤 지역 국가, 지역 어떤 정치체가 발전해 나갔는데, 물론 삼 세기에도 뭐 삼십여 개의 나라, 뭐 야마타이국 이런 거 정도는 나왔다고 보지만, 뭐 알려진 게 거의 없다고 할 수 있고, 자, 실제적인 유물과 어떤 어떤 그 국가 규모를 알 수 있는 건 사 세기 때 등장하는 어떤 야마토, 야, 야, 야마, 야마토 정권, 해당되는 이야기였습니다. 정권이잖아. 나라도 이름이 정권이야. <laughs> 알겠어? 야마토라고 하는 이 정권, 이 지역, 이게 나라인지 그냥 지역 국가인지도 알 수 없어요, 지금 사실. 알겠습니까? 일본은 어쨌든 사 세기, 오 세기는 거의 미스터리에 가깝습니다. 알겠어요? 이 시기도 일본의 어떤 역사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려진 게 없어요. 왜냐면 알다시피 이 시기는 중국은 무슨 시기입니까? 배웠죠. 위진남북조 시대라 배웠잖아. 그러니까 위진남북조 시대 저들도 지금 전쟁 나가 바쁜데 다른 나라 기록을 제대로 해, 해둔 적이 없고요. 어? 우리나라도 지금 사, 사 세기부터 육 세기까지는 삼국시대잖아. 우리나라도 전쟁한다 바쁜데 일본의 어떤 사정 얘기한 거 없잖아. 기록할 수가 없죠. 이해됩니까? 뭐 우리 지금 백제사나 고구려, 고구려사에 대해서 나, 남겨진 기록이 별로 없잖아요. 어, 걔네들 역사서 남겼지만 전해진 게 없으니까. 분명히 백제에서는 일본에 대한 역사를 많이 가지고 있었을 텐데 아쉽죠. 참 백제가 멸망해버리면서 어쨌든 야마토 정권이라고 하는 지역 정권이 발전했던 게 사 세기부터 알려져 있습니다. 야마토 정권의 어떤 그, 어, 어떤 뭐, 어, 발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유물이 딱 두 개가 있, 그러니까 두 개가 있어. 한반도에. 한반도에 하나 있고, 어, 일본에 하나 있고. 너네 칠지도 들어봤지? 칠지도. 칠지도가 언제 등장합니까? 그게 사 세기 때 유물이거든. 이게 백제왕이 일본에게 하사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일본은 이걸 뭐 조공을 바쳤다고 이해하기도 하고, 지금은 뭐 이제 그렇게 주장하는 학, 학자는 없습니다. 일본에도 뭐 임나일보분설의 근거가 되기도 했다는 칠지도. 그러니까 그런 거라든가 오 세기 때 등장하는 광개토 대왕비의 어떤 비문들, 이 정도밖에 일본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알겠어요? 일본서기라고 하는 책은 더 믿을 수가 없고 더. 알겠습니까? 어쨌든 모든 게 미스터리에 쌓여있지만 어쨌든 이 시기에 본격적인 발전했던 건 사실인 것 같아. 같아. 일본은 이 당시에 왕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어요. 왕은 있었지만 뭐 대왕이라 불리는 오키미라는 왕은 있었는 것 같아. 하지만 이때 권력은 누구에게 있었다? 지역 호조에, 호족에게 있었고, 이 호족들이 거래, 그 아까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뭐 거대한 다이센 고분 같은 거, 전방 후원분을 만들었던 이 호족들의 힘이 셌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왕권은 약하고 호족의 힘이, 힘이 센 그런 어떤 국가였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할 뿐이고 정확한 건 알려진 건 없다. 알겠어? 자, 그러나 오늘 같이 보게 될 이제 일본사의 칠 세기입니다. 칠 세기. 자, 칠 세기. 칠 세기 요때 일본의 모습을 같이 보는 거예요. 아, 지금 우리 뭐 칠 세기에 해당되는, 우리나라로 같으면 칠 세기 어디, 언제 해당되는 겁니까? 칠 세기가 무슨 몇, 몇 년도인지 알겠죠? 육백 년대, 육백 년대 다이나믹하잖아. 우리 이 저기 한반도 상황도. 뭐 예를 들면 육백육십 년에 뭔 일이 일어납니까? 백제가 멸망하죠. 응? 백제가 삼국시대가 거의 마무리되는 단계잖아. 멸망하고. 어? 육백육십팔 년에 뭔 일이 일어납니까? 와, 고구려가 멸망하지.
자, 한반도는 거의 뭐 격동의 시기예요. 이때가 칠 세기는요. 이해됩니까? 당연히 칠 세기는 일본도 격동의 시기예요. 한반도 상황이 급변하고 있고 중국도 이때 수나라로 통일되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일본도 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미안하지만 동영상이 제대로 찍히는지 확인만 할게요. 다시 계속 끊겨가지고 불안합니다. 이러면 진짜. 잘 되고 있나? 아, 잘 되고 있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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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왔어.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 신라를 봅시다. 신라. 신라가 뭐 사 세기, 오 세기 때는 거의 존재감이 없었죠. 그러다가 이제 특히 육 세기에 와서 특히 뭐, 아, 예를 들면 내물왕 이후에 김씨가 왕위를 독점하던 시기, 그건 육 세기에 와서 가능했거든요. 김씨가 왕위를 독점하는 육 세기, 육 세기, 뭐 누구였? 내물왕 되지? 내물왕, 그 다음에 지증왕, 법흥왕, 우리 했던 거, 어? 이거 너, 아, 일 학년 애들하고 했구나. 복습하면서. 법흥왕, 뭐 율령반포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특히 진흥왕. 이럴 때 보면 신라가 막 발전해 나가잖아. 그게 칠 세기 때 얘기거든. 중앙집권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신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얘네들도 거의 이렇게 호족 중심의 국가였다가 칠 세기가 되면, 자, 호족 중심의 국가였다가 얘들이 뭐가 되는 거라고, 칠 세기 때. 그래, 중심 키워드는 이거야. 중앙, 중앙, 집권, 국가가 드디어 되어가는 과정이 바로 칠 세기 때 얘기예요. 우리 오십 페이지야 오십일 페이지, 오십 페이지, 오십일 페이지의 내용이 그겁니다. 알겠어요? 일본사에 있어가지고 지역국가의 성장이라고 하는데, 자, 이 호족 중심의 야마토 정권이, 자, 칠 세기에 와서는 뭐 어떻게 돼간다고? 중앙 집권 국가로 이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보는 거예요. 대표적인 호족, 호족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호족. 응? 대표적인. 이 당시에 일단, 아, 그거 하기 전에 이것부터 할게요. 이 당시 일단 일본의 집권자가 누구였냐? 흰색 이거밖에 없었나? 자, 이 당시 집권자가 누구였냐면, 아, 이, 그 스이코라고 하는 티엠아이. 이때 천황이라 할 수 없는데. 자, 대왕이라 쓸게요. 알겠어요? 스이코라고 하는 천황이 있었, 아니, 천황이란 좀 딱 틀린 말이지. 우리 내물왕이 아니죠. 내물 마리간이지. 그 똑같은 거야. 일본은 아직 천황이란 말 쓸 수가 없습니다. 대왕이라 쓸게요. 스이코의 아들이 알려졌던 이 사람이 되게 유, 아, 많은 일을 해요. 쇼토쿠 태자. 아, 이거 지난 시간에 어? 고구려의 어, 혜자의 스승, 혜자가 모셨던 스승으로 알려져 있지. 야, 근데 내가 지난 시간에 하다 말았는데, 뭐 백제든 특히 고구려든 좀, 그, 좀 그런 필요성이 없었는데, 특히 백제가 왜 이렇게 일본에게 많은 문화 전수를 했을까? 그거 좀 생각해 봤습니까? 아니, 일본한테 뭐 그렇게 뭐 귀엽다고 뭐 천자문 알려주고 논어 알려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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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늘은 볼까 이 불교 문화거든요. 이게 불교 문화 전수하고 그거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너네 그 신라의 불교를 전한 사람이 누군지 압니까? 고구려 사람이었어요. 아도라고, 신도, 아도라는, 아도화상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물론 뭐 이차돈 순교 이것도 알고 있, 있겠지만, 그 불교가 신라에서 국교화 되기 이전에도, 국교화 된 건 육 세기 와서 법흥왕 때 이루어진 거야. 그 이전에도 불교가 신라에 들어왔을까 안 들어왔을까? 당연히 들어왔습니다. 그게 국가적으로 공인되지 않았을 뿐이었지. 그렇지만 불교 문화가 어디서부터 들어왔냐면, 신라 같은 경우는 고구려로부터 들어왔었어요. 왜 신라는 고구려한테서 그런 불교 문화가 조금씩 유입되기 시작했을까? 둘이가 친했으니까. 알겠습니까? 고구려하고 신라가 친했거든. 왜 백제는 그러고 왜 일본에게 이렇게 문화를 전수하고 했을까? 이거 우리를 생-, 우리 오늘날의 그 어떤 국제관계와도 비슷한 거야. 우리가 미국의 어떤 그 국제 질서에 많이 순응하는 국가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렇거든요. 되게 미국이 하는 전쟁이나 이런 데는 안 빠진 적이 없습니다. 사실. 알겠어요? 다 끌려갔어요. 왜 그래, 왜 그랬을까? 그럼 미국은 우리나라에 또 왜 그렇게 또 돈도 잘 빌려주고 뭐 첨단 기술도 막 수출하고 그러, 그럴까? 똑같은 논리예요. 미국은 국제 질서에서 이런 어떤 이 한반, 이 한국과 같은 나라들한테 문화를, 문화 전수? 문화 전수? <laughs> 기술이라든가 걸 국, 미국산 무기를 이제 수출해 주는 거죠. 그러면서 한국에 뭘 얻고 싶은 겁니까? 군사력을 얻고 싶은 거거든. 백제는 이 당시에 고구려와 치열한 전쟁 중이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고사리손 하나도 필요한 그런 존재라고. 근데 쓸 수 있는 자, 그, 그 군사력이 어디밖에 없어. 일미 나제 동맹을 해가지고 신라를 끌어들였죠. 어? 하나는 뭐 저 남쪽에 있는 일본의 힘까지 끌어들여야 되는 그런 필사적인 어떤 생존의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문화를 전수해주고 대신 일본의 어떤 군사력을 갖다가 쓰, 써서 북쪽의 고구려와 맞설려 했던 그런 어, 안타까운 사연 <laughs> 있는 거지. 자, 중요한 건 어쨌든 이 당시 쇼토쿠 태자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자, 이 사람은 되게 중요해요. 이때부터 일본의 국가 체제가 정비가 됩니다. 이 사람에 의해 가지고 국가 체제가 정비가 되어가기 시작해요. 중요한 건 이 당시에 일본에 어, 이게 너네 알다시피 우리 뭐 그렇잖아. 국제 질서에 참여하려면 자본주의 국가가 되어야 되잖아. 철저히 자본주의 국가, 자유, 자유무역시장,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국제 질서에 끼어들 수가 없잖아요. 이 당시에 국제 질서에 끼어들 수 있는, 그러니까 말, 말이라도 붙일 수 있는 어떤 수준이 되려면 불교를 알았어야 되는 거예요. 불교가 하나의 문화적 코드예요, 코드. 이해됩니까? 우리가 뭐 학교 올 때 교복 안 입고 들어오면 제재가 다, 뭐 제재라기보다 왜 교복 안 입고 와 하고 막 뭐라 하잖아요. 마찬가지 당시 불교 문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국제 질서에서 끼어들 수가 없었습니다. 알겠어요? 이때 드디어 일본은 불교를 수용해요. 하... 이해됩니까? 비슷하잖아요. 신라의 어떤 법흥왕 때 불교 수용, 율령반포. 오케이? 그런 것처럼 이 당시에 불교를 수용했던 게 바로 쇼토쿠 태자의 역할이 컸습니다. 물론 이 당시에, 자, 요거 중요해요. 자, 쇼토쿠 태자 혼자 했던 건 아니야. 호족 세력이었던 대표적인 사람이 하나 있긴 있어요. 어? 이게 갑자기 생각 안 나노. 소가씨. 한자 쓰면 너희들 못 알아보겠지만 소가라고 하는 가문이 있어서 소가. 알겠어요? 그 소가씨, 이거 백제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백제계 호족인 거지. 알겠습니까? 백제 사람 조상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백제계 호족의 힘을 빌려가지고 드디어 불교를 구, 어, 공인하는 데 성공해요. 불교를 수용하게 된 거고, 우리로 치면 뭐 고구려의 소수림왕, 뭐 그 다음에 어, 또 뭡니까? 백제의 침류왕, 어? 그 다음에 신라의 법흥왕 같은 역할을 한 거지. 쇼토쿠 태자. 알겠습니까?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왕권이 약했기 때문에 이런 호족의 힘을 빌렸어야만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일본은. 알겠습니까? 자, 두, 아, 두 번째, 적극적으로 중국과 교류해요. 중국과 교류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과거에 일본은요, 백제를 통해서 중국과 간접 교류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중국으로 가려면 백제를 통해야 되거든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직접 중국과 교류해요. 그걸 갖다 우리 뭐라 부르냐면 견수사라 부릅니다. 견수사. 무슨 말일까요? 견수사. 보낼 견, 수나라, 뭐 사신. 그러니까 이 당시 중국이 수나라로 통일되거든요. 오케이? 이제 이제 보이지? 그 화각을 넓혀놔가지고 수나라로 통일돼 있어가지고 수나라한테 직접 이제 사신을 보내서 교류하기 시작한 겁니다. 예요. 신라가 이 당시에 한강유역을 갖다가 포기할 수 없었던 이유가 있죠. 백제한테 공격당하고 고구려한테 공격당했지만 끝까지 이걸 붙들고 있었던 이유는 뭡니까? 한강유역이 뭐라고? 그거 원래 신라 땅입니까? 아닙니까? 신라 땅도 아니야. 그 땅은 원래 백제 땅이었고 고구려가 또 몇백 년간 어? 점유했던 땅이라고. 그러니까 신라하고 아무 상관없는 땅인데 왜 그걸 그렇게 가지려고 했을까? 한강유역, 한국사 때 배웠어요? 그걸 놓치게 되면 다시 뭘로 돌아가는 겁니까? 신라는 다시 백제나 아니면 고구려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중국과 교류해야 돼요. 한강유역을 상실하게 되면. 이해됩니까? 나당 동맹의 통로가 바로 그 한강유역이야. 마찬가지로 일본도 더 이상 백제라든가 이런 어떤 그 한반도 국가를 통하는 게 아니라 직접 교류하기 시작했다는 거. 물론 수나라가 삼십 년도 안 돼서 망해버립니다. <laughs> 알겠어요? 그래서 다시 보낸 게 뭐냐면 견당사지. 견당사. 견당사. 당나라에, 당나라, 수나라가 다시 뭘로 바뀝니까? 당나라가 바뀌잖아. 알겠어요? 자, 그래서 당나라에 다시 또 어, 사신을 보내게 되죠. 이걸 이제 파견하면서 일본이 자기 스스로 이제 발전할 수 있는 토대가 만들어진 거죠. 자, 그래서 자, 이후에 책이 안 나옵니다. 흰색으로 할게요. 그래서 어? 덴지 책이 안 나와요. 덴무, 몬무, 천황 시절에는 자, 본격적으로 중앙 집권화가 이루어진 시기예요. 하, 스이코 뭐 이까 다 뭐 어떻게 외웁니까? 자, 중요한 건 이것만 외우세요. 책에 나오는 건 쇼토쿠 태자, 불교 수용, 중국과 교류했다. 그 이후에 이런 호족들과 함께 이제 막 국가를 체제를 정비하는 게 아니라 덴지, 덴무, 몬무 시절에는 호족이 아니라 스스로 왕권을 강화시켰던 시기. 이걸 갖다가 뭐라 부르냐면 일본에서는 되게 중요한 다이카 개신이라고 불러요. 다이카 개신. 알겠습니까? 자, 다이카 개신은 일종의 이거는 중앙집권국가야 아니야. 호족이라고 하는 세력을 이용해서 불교 수용하고 중국과 교류하고, 중국과 교류한 건 뭐 둘째치더라도 왕권을 강화해 호족이라는 세력을 이용했잖아. 쇼토쿠 태자가. 그러니까 이게 완벽한 중앙집권화는 아니죠. 이해됩니까? 아, 이것도 중요한 거 하나 빼먹었다. 자, 근데 이 덴지, 덴무, 몬무 시절에는 드디어 일본이 어, 왕권이 강화된 시기예요. 그러니까 중앙집권화가 완성됐다고 볼 수 있죠. 중앙 집권 체제 완성이 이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보이나? 잠깐만. 어디까지 꺼야 되나? 아, 이거 되겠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중앙집권화를 했느냐? 여기까지 보이죠? 아, 내가 하고 해야 되는데. 이거 딱 되겠다. 자, 구체적인 중앙집권화의 내용입니다. 내용이야. 알겠습니까? 다이카 개신. 다이카 개신의 내용을 같이 볼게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찍히고 있죠, 계속. 아이, 불안해서 진짜. 찍히고 있다. 아, 다행이다. <laughs> 자, 자, 어떻게 중앙집권화를 했는지 구체적인 내용까지 보면 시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다이카 개신은 뭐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일단 율령제, 자, 율령이죠. 아, 이거 뭐 이거 레파토리 비슷해. 율령을 반포해요. 반포. 그러면 율령이 뭘까? 하, 이제 이게 동아시아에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거 나중에 다음 단원에서 다룰, 다룰 내용이에요. 율령. 그냥 쉽게 생각하면 헌법과 같은 거지. 나라를 다스리는 헌법.
너네 뭐 동아리 다 만들어 봤잖아. 동아리 처음 만들면은 뭐 규칙 필요 없죠. 그냥 우리 한 다섯 명 모여가지고 아 우리 이렇게 하자 땅땅땅 하고 결정하면 되지. 근데 이제 이백 명, 삼백 명 모여봐. 너네끼리 결정, 결정할 수 있나? 그거 안 되거든. 다 회칙을 만들어 놓고 뭐 돈은 어떻게 써야 되며 우리 조직은 어떻게 만들어 놓, 조직은 어떻게 회장이 있고 뭐 부회장이 있고 뭐 총무는 누구 뭐 그런 식으로 조직을 만들잖아. 그게 율령입니다. 알겠습니까? 국가 조직을 구성하는 방법, 방법이지. 경국대전이 그겁니다. 율령이에요, 율령. 조선시대 율령은 경국대전이야. 이해가 합니까? 알겠어요? 경국대전에 보면 국가 조직표가 다 나오거든요. 뭐 의정부 나오고 육조 나오고 어이구 종친다. 종이 안 칠 리가 없는데. 그게 율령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어요? 조선의 어떤 경국대전과 같이 국가를 통치하는 어떤 뼈대, 이걸 갖다가 수입한 거죠. 이해됩니까? 당연히 저것들 못 만들어요. 우리나라 헌법, 대한민국 헌법이 뭐 우리 스스로 만들었다고 생각하나? 아닙니다. 그거 프랑스 혁명에서 다 넘어오면 인권의 어떤 그 개념이라든가 천부인권설 어쩌고 저쩌고 전부 다 어? 우리 거기서 넘어온 개념들이잖아. 마찬가지로 율령이라 하는 게 그런 겁니다. 국가를 운영하는 시스템, 통치 시스템. 그래서 이걸 이제 다이오 율령이라 불러요. 다이오 율령. 자, 너네 이런 것까지 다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교과서는 다 빼먹고 있어요. 이거 모의고사 치면 다 나옵니다. 알겠어요? 다이오 율령이라 부르고, 두 번째, 자, 토지제도의 정비입니다. 토지제도의 정비. 제도의 하다가 잘리면 아까처럼 또 다시 해야죠 뭐. 정비. 자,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중요한 게 토지제도예요. 지금은 뭐 경제제도 하면 뭐 기업들, 삼성, 엘지 얘네들 어떻게 키울까 하는 문제가 중요하지만 이 당시엔 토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했었어요. 우리 이거가 중요한 게 있었어. 이게 수나라라든가, 얘네 수나라라든가 당나라는 기본적으로 어디에 또 영향을 받았냐면 얘네들 북위 때 했던 토지제도를 거, 거의 그대로 많이 계승했었어요. 어, 그럼 북위의 토지제도 기억나야지. 경제제도, 경제정책 기억납니까? 북위가 했던 되게 중앙집권화되고 토지를 갖다가 국가의 어떤 소유라고 했던 규정했던 거. 균전제. 오케이? 뭐 수나라 당나라 가서 얘네들이 배워왔다면은 당연히 수나라 당나라 토지제도를 당연히 참고했겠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수나라 당나라의 어떤 그 균전제, 어? 균전제를 모방해서 일본에서도 똑같은 토지제도를 시행해요. 반전수수법이라고. 반전수수법.
아이고, 어떻게 해. 너네 다 외워야 됩니다. 알겠어요? 시험에 나올지 모르겠다. 자, 반전수수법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틀은 뭐다? 틀은 균전제와 비슷하다. 쉽게 얘기하면 땅을 나눠주는 거죠. 이해됩니까? 어? 이 모든 토지는 어, 천황의 것이고, 아니, 어디 하나, 천황, 천황의 것이고, 예, 천황의 것이고, 어, 천황은 그래서 백성들에게 토지를 나눠준다는 그런 개념인 거지. 반전수수법, 뭐 공지공민제에 기반했던 반전수수법, 이런 것들을 시행하게 되고, 지금 이거 다이카 개신의 내용을 하는 겁니다. 다 이거 어떻게 중앙집권화를 이루었냐 음, 문제. 요 마지막에 요것만 합시다. 그 다음에 정치제도, 딴 거 없어요. 정치제도도 크게 정비가 되는데, 구체적인 율령제도에 뭐 일본 천황을 중심으로 하는 어떤 국가제도는 율령제로 공부할 때 할게요. 알겠습니까? 뭐 신기관, 뭐 태정관제 이런 건 나중에 할게. 그러니까 일, 일본이 드디어 천황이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된 거는 이때부터야. 천황, 천황, 덴노. 일본 스스로 저거를 뭐 천황이라고 부르잖아. 일본, 중국은 뭐 황제하고 있잖아. 맞죠? 우리는 뭐 그런 거 없는데. 광개토 태왕이라 했나? 우리는. <laughs> 그거 말고 일본은 천황이라 부르거든요. 덴노라 불러요. 덴노. 보이나? 덴노라고 하는 명칭을 갖다가 스스로 정해서 쓴 것도 다이카 개신 이후입니다. 알겠습니까? 아, 그 다음에 뭐 더 할 거 많은데, 더 있는데, 뭐 사회, 너네 그 아까 얘기했던 일본의 역사서 처음 나온 게 언제일까? 그것도. 그것도 다이카 개신 때 나온 겁니다. 천황의 어떤, 천황가의 어떤 역사거든요. 일본의 역사라고 하는 게, 일본서기라고 하는 게, 거기 이제 일본서기도 그때 처음 만들어지게 되고, 요거만 하고 이제 마칠게요. 자, 일본의 수도도 새롭게 건설됩니다. 천도. 자, 일본의 수도가 원래는 봐봐, 이게, 어, 야마토라, 야마토 정권이라고 그랬잖아. 당연히 수도가 어디였을까? 원래는 야마토라고 하는 지역이었어요. 보이겠나? 잠깐만, 이것도 확인하고. 아, 되겠다. 자, 원래는 야마토라고 하는 지역인데, 이게 어딘지는 내가 나중에 알려줄게. 이거 다 어떻게 합니까? 이거 너무 작아서 이제 못하겠어, 이게. 알겠어요? 교토 주, 주변이에요. 지금 교토가 어딘지도 모르죠. <laughs> 교토에 가면 저 남쪽에는 야마토라는 지역이 있어. 지금도. 가보면 알겠지만, 야마토라는 지역에서 드디어 조금 더 넓은 지역이었던 나라 지역으로 수도를 옮기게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새로운 수도를 만들어. 헤이, 헤이조큐라고. 헤이조큐. 이해됩니까? 이거 갖다가 나라 지방에서 어, 만들었다. 헤이조큐, 나라 시대라고 부릅니다. 알겠습니까? 그 얼마 안 가고 나중에 또 한 번 수도를 옮겨요.
헤이안, 헤이안쿄를 새로 만들게 되거든요. 지금 헤이안이 지금 교토예요. 여기가 지금 일본의 교토라는 곳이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보여줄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중앙 집권화된 어떤 국가를 만들면서 새로운 수도와 이런 것들을 이제 건설하게 했던 게 바로 일본의 다이카 개신이라고 알려진 어떤 일종의 중앙 집권화 과정입니다. 알겠습니까? 한꺼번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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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차 점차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중앙 집권화를 일본이 칠 세기에 와서 드디어 가능했다. 이런 것들. 쌤이 하나 안 좋은 게 있어. 일본의 고대 문화에 있어가지고 불교 문화를 수용해서 새로운 어떤 국가의 문화를 만들었어요. 이걸 갖다 뭐라 부르냐면, 이걸 갖다가 아스카 문화라고 불러요. 아스카 문화. <gasps> 아이고, 여러분들 너무 복잡하죠 지금? 자, 아스카 문화. 일본의 아스카 시대는 다시 말하면 뭐 언제적을 얘기하는 거야? 아직 중앙 집권화는 되지 않았지만 일본의 불교 문화가 들어와서 백제죠. 백제, 요 백제 계통이라 그러잖아. 백제계의 어떤 그 호족에 힘입어 가지고 불교를 수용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일본 고대 문화, 불교 문화를 갖다 뭐라 부른다? 아스카 문화라 불러요. 아스카 문화. 그리고 좀 더 중앙 집권화된 일본의 어떤 어, 덴지덴무 몬무 시절에 다이카 개신 이후에 일본의 이런 어떤 수도 천도, 수도를 새로 만들고 어, 율령이 반포되고 하는 이런 시대를 갖다 우리 일, 일본에서 뭐라 부르냐면 나라 시대라고 불러요. 나라 시대. 이해됩니까? 자, 어쨌든 다시 이 칠 세기에는 일본은 이거 다 적어줄게. 자, 아니 색깔 이거 말고 또 딴 거 없나? 흰색으로 할까 그냥. 자, 요 칠 세기에는 일본은 뭐 아스카 문화, 아스카 문화가 꼽히고요. 불교죠, 불교 문화. 불교 문화가 꼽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이카 개신 이후에는 나라 시대, 나라 시대로 발전해 나갔던 시기가 바로 칠 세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끝.